바닥에서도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고 침대에서 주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더블로 깔는 용도로도 많이 주문을 하신다고 해요. 근데 저는 제 침대 지금 매트리스가 있는데 그 위에 더 푹신함을 위해서 깔려고 주문을 했거든요. 이게 또 저처럼 좀 허리가 좀 아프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좀 탄성이 좋은 메포, 메모리폼이다 보니까 잠잘 때도 잘 허리도 안 베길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무엇보다도 양면으로 돼 있어요, 여러분. 양면으로 돼 있어서 여기는 조금 탄성이 좋은 메모리폼 쪽, 이 반대편은 또 소프트해요. 조금 더 소프트해가지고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한 메모리폼이에요, 이게. 그 여기 이렇게 안에 내장재가 이렇게 있고요. 제가 이 토퍼를 처음 구매할 때 뭔가 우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이랬던 점이 안에가 솜이 아니라 이렇게 짜잔, 너무 신기하죠? 솜이 아니라 뭔가 당면처럼 이렇게. 그쵸?
진짜 당면같이 생겼는데?
아, 저게 당면같이 생겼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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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저게 에어코일이라고 하는 건데 저기 보시면 사이사이 저 구멍이 있잖아요.
어, 어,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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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네. 그래서 통기성이 좋고 예를 들면 저희가 많이 뭐 흘리거나 뭘 쏟았을 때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와, 우와. 일반, 일반 매트리스는 막 매트리폼 이런 거에 다 흡수가 돼버리잖아요. 저거는 맞아요.
어,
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통으로 저거를 물에 그냥 씻어내면 돼요.
우와, 우와.
그쵸?
어, 그러면은 확실히 좀 관리하기 편하고 진드기나 곰팡이 이런 거 걱정 안 해도 되겠다.
아유, 그럼요. 그리고 이게 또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소재라서 나중에 녹여가지고 젖병으로도 재활용된다고 해요.
좋다. 어, 어, 이거 그런 거 너무 좋다.
그쵸?